금요일 날 제가 신학교 4학년 지금 2학기 공부하고 있는데 채플 시간에 제가 전했던 설교를 그대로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주제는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 하나님의 승부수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1절 말씀하고 요한복음 2장 21절 말씀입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요한복음 2장 22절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우리가 제자 양육을 받을 때나 그 양육을 할 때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께서 이루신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로 배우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2장 22절의 말씀은 부활에 대한 나의 관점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부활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신 하나님의 승부수였던 것입니다. 많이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어린아이나 노인분들이나 내가 개인적인 체험이 있거나 없거나 불신자나 모든 사람의 공평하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신 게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초대교회 신앙의 핵심이며 복음의 핵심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성령의 권능으로 증거하는 복음은 죽은 예수가 아니라 살아나신 예수였습니다. 사도행전 4장 33절 말씀에 보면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얻어. 많은 사람들이 한국 교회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하지만 그 초대교회 신앙의 핵심인 부활의 복음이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십자가는 중요한데 부활은 중요하지 아니, 십자가는 중요한데 부활을 조금 우리가 조금 약간 그 부활절 절기 때 그 반짝 큰 행사를 하고 그 평일 설교나 이럴 때 십자가에 비해서 부활 설교나 이런 것이 조금 약간 약하다는 느낌을 제가 받아서 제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십자가에 머물러 있는 시대의 신앙을 볼 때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는데요. 이 부활을 많은 주제 중에 하나로 생각했을 때 이것이 얼마나 타고난 하나님의 승부수인지 전혀 인지하지 못했으므로 부활의 복음의 능력이 온전히 드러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승부수이며 이 세상에서 일어난 그 어떤 사건과 비교하여 볼 수 없는 가장 큰 사건입니다. 자, 이 세상은 빛이 오셨는데도 그 빛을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완전한 어둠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5절에 보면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제자들이 3년 동안 같이 생활을 하고 기적을 보고 체험을 다 봤어요. 근데 언제 오세요? 그분은 언제 오세요? 막 계속 물어보는 거야. 옆에 있는데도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어둠이기 때문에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구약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해놓으시고 그 예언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온 천하에 선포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1장 4절에 보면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17장 31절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부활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믿을 만한 증거이며 가장 확실한 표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활의 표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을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할 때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께 대답하여 가라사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마태복음 12장 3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예수님께서 아까 제가 드린 말씀처럼 직접 말씀을 들었고 보통 사람들이 평생 한 번도 체험하기 힘든 기적들을 수없이 보고 체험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체험한 기적과 예수님에 대한 고백, 이 모든 것들은 예수님의 처참한 죽음 앞에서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예수를 저주하며 부인합니다. 마태복음 26장 74절에 보면 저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울더라. 그러나 이런 제자들을 변화시킨 사건이 바로 하나님의 승부수 부활이었습니다. 부활은 제자들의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부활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현인이나 미치광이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이 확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인간 예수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신성모독죄로 죽으셨잖아요. 그러나 부활은 인간 예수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정확히 보여주시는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이렇게 부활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확증이 되는 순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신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절대 진리이며 그 모든 말씀들이 실제임이 증명됩니다. 따라서 성경 말씀을 하나씩 이해하고 깨달아서 믿는 것이 아니라 모든 말씀을 부활로 단번에 믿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확정이 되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며 그 흘린 피는 하나님의 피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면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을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심이 부활로 선포되는 순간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내가 주인 되어 산 죄를 책망하십니다. 죄에 대하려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요한복음 16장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은 성경에 기록된 여러 사건 중 하나가 아니라 모든 것의 최고목이며 기독교의 심장입니다. 부활 사건으로 인해 예수님의 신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비롯한 모든 사역이 재조명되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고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고, 고린도서 15장 17절 말씀, 또한 부활이 없다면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없고 요한복음 2장 22절 말씀, 우리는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될 것입니다. 부활 없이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을 수가 없고 신구약의 모든 성경 말씀이 진리임을 실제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부활이 성경을 모든 것을 푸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마귀는요, 이 복음의 광채를 혼미시켜 왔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3절에서 4절에 보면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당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자, 고린도 교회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지 채 몇십 년이 지나지 않았음에도 부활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라 그랬냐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자, 2000년이 지난 지금 이 시대는 이 부활의 복음이 얼마나 흐려지고 약화되었겠는가 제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부활은 기독교의 심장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도 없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요, 만나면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이게 인사였어요. 그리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사도들이 전한 복음은 성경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나의 주인 되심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중고등부 우리 청년부 복음률이 뭐 2% 이하, 뭐 1%도 안 된다 그러고 1200만 성도가 지금 600만도 안 된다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 있는데요. 우리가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서 청년들이 교회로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 유기성 목사님이 그 선한 목자교회 지금 목회하시잖아요. 이 목사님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의 사람들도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정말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지 못해서 아, 표적을 보여달라. 당신이 진짜 그리스도라는 표적을 보여달라. 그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 39절에 내가 보여줄 표적은 하나밖에 없다. 그것은 요나의 표적이다. 그래서 그 요나의 표적이 무엇인가 살펴보았더니 아, 예수님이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내용이 바로 요나의 표적이라는 거예요. 유기성 목사님 말씀입니다.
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이 내용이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구나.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분이 내 마음에 계시고 바로 이 사실을 믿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죄구나. 요한복음 16장 9절에 보면 죄가 뭐냐? 성령께서 오시면 죄가 뭐냐? 그것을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죄가 뭐죠? 여러분, 성령님이 가르쳐 주는 죄가 뭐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왜 그렇게 죄인가? 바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셨는데 배척한 죄인 것입니다. 그동안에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십자가 밖에는 생각을 안 했어요. 십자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래서 내 죄사함 받았다. 그게 모든 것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믿는 진짜는 부활하셨다. 예수님 죽은 게 아니라 이제는 다시 부활하셨다. 그리고 내 마음에 와 계신다. 그 사실을 믿으면 걱정도 없어요. 두려워할 것도 없어요. 염려할 것도 없어요. 이제는 그 예수님이 진짜 믿고, 예수님만 진짜 믿고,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고 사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살아보세요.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님 믿지 않았던 걸 회개하고, 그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은 십자가의 복음을 믿지 않았던 것만 말한 게 아닙니다. 진짜 부활의 주님이시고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사실상 안 믿었던 것을 회개하세요. 그리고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마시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보세요. 예수님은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이것은 유기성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채플 시간에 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은혜가 뭐냐? 하나님은 믿지 않는 자에게도 비를 내려주시고 동등한 은혜를 주십니다. 근데 가장 큰 유일한 은혜 뭐냐? 전능자가 이 땅에 표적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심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부활하심으로 내가 너의 주인임을 정확하고 명확하게 확실하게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신 거예요. 그 믿음을, 은혜를 믿음으로 받는 자에게 뭐냐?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믿음, 바로 구원이 많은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은혜와 믿음과 구원은 하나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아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제가 보니까 목회를 이제 거의 제가 11월 21일이 8주년 하는데 이렇게 별로 안 되냐 그럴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교회는요 진짜 하나도 없었습니다. 돈이 10,000원짜리 한 장이 없었어요. 사람도 없었어요. 그리고 건물도 없었어요. 근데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거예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이끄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원망합니다. 부모가 돈이 없어서 내가 그래서 다 마귀가 주는 거짓말이에요. 내가 사람을 잘못 만나서 이렇게 된 거야? 거짓말이에요. 내가 주인 되지 않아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아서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 되면 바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돼요.
세상을 넉넉히 이겨요. 부도가 나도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을 예수님이 줘요. 여러분들, 예수의 생명은 능력이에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라고요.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뭘 주겠습니까? 믿음을 줘야 돼요. 세상은 갈수록 악해지고 음란해요. 세상은 갈수록 좋아지잖아요. 악해진 이 시대에 이 믿음의 부모들이 다시 믿음으로 일어나서, 복음으로 일어나서 다시 우리 한국교회가, 우리 모두가 정말 세상에 줄 수 없고 알 수 없는 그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희가 새벽기도, 특별히 저녁 예배, 그 다음에 종교인 새벽기도 할 때는 다 참여하셔서, 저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혼자 홀로 신앙 이런 거 아니에요. 교회는 함께해요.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해요. 함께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정말 세상을 능력 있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당당히 살아가는 복음의 사람으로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